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리TV PD 유나.
영양사 클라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
박사님, 제가 요즘에 뉴스를 보니까 조금 있으면 수능이더라고요.
네. 벌써 또 그 철이 되었군요.
네, 박사님 혹시 수능 보셨어요?
저는 수능 세대가 아니라 내가 가고자 하는 학교에 원서를 내고 이제 학교에 가서 시험을 보고 거기서 떨어지면 그냥 끝이었어요. 한 번에 끝.
그 학교 한 번에 끝?
네.
그럼 다른 학교는 못 나와요?
뭐 1년 더 기다려서 다시 공부를 해서 또 좀 나이가 있답니다.
1년도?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오늘은 혈중 시험 농도가 높으신 만년 수험생 박사님을 모시고 저희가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네. 예. 네.
시험을 준비를 하다 보면은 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되게 이슈가 많잖아요.
그쵸.
근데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제일 먼저 시험은 자기와의 싸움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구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체력이 필요하고요.
체력. 그쵸.
그래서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엉덩이로 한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어요. <laughs> 수능뿐만 아니라 뭐 이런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이라던가 여러 가지 뭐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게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정신적으로 좀 많이 피폐해져요. 그래서 우울증도 올 수도 있고, 그다음에 불안감도 올 수 있고, 그리고 또 수면 부족, 그다음에 운동 부족, 그다음에 또 계속 앉아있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장 트러블, 그러니까 뭐 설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네. 네.
뭐 당연히 영양 불균형은 대부분 많이 가지고 계시죠. 네.
저도 시험 준비할 때 너무 예민해가지고 진짜 3년 내내 김밥만 <laughs> 먹을 정도로.
<laughs> 우영우?
<laughs>
<laughs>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도 좀 많이 어렵다는 거 알아요. 균형식을 드신다는 거, 그리고 충분히 잠을 자야 된다는 것도 많은 분들이 아실 테지만, 그다음에 이제 음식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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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니까 대변 활동이 잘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음식물도 이제 충분한 양을 접해야 되는데, 왠지 이제 공부하는데 더불어 가면 불편할까 봐 잘 안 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맞아요. 졸리기도 하고.
네.
근데 박사님, 아까 충분한 수면이라고 하셨는데 몇 시간 정도를 권장하는 편이세요?
네. 네. 보통 6시간.
6시간.
최소 6시간.
박사님은 최소 6시간 주무셨나요?
<laughs> 아니, 아니.
그리고 제가 그때 당시에 수능 준비할 때 대표적으로 세 가지 증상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네. 어떤 증상들이 있으셨어요?
이게 너무너무 피곤하고 진짜 너무 피곤한데 눈이 빠질 것 같아요.
<laughs>
눈이 아프고 그리고 위장장애가 되게 심했어가지고 고생을 했거든요.
네. 그게 대표적인 그 세 가지가 수험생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증상들이에요. 그래서 수험생의 영양관리, 그다음에 수험생을 위한 영양제 보충.
네.
제일 먼저는 체력, 이제 피로도 개선. 그로 인해서 우울증이라던가 불안증을 해소시키는 거. 두 번째는 아까 말했듯이 이제 위장장애를 완화시키는 것들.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책을 계속 들여다보게 보니까 눈이 되게 뻑뻑하고 시력도 좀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게 시력이 시야가 흐려지니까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래서 눈의 건강, 이 세 가지가 키포인트인데 영양제를 하나씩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첫 번째는 우리가 피로도, 그다음 에너지, 또 우울증을 개선하는 세 가지를 잡는 영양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비타민 B complex예요.
음.
비타민 B complex는 B 시리즈가 한꺼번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몸의 에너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비타민 B1, 티아민이라든가 리보플라빈, 그 다음에 pantothenic acid나 또는 피리독신 같은 것들이 피로도와 함께 스트레스도 잡아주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에너지 대사를 돌려주는 조효소로서 활동을 하니까. 그 다음에 티아민 경우는 뭐 연구 보고에서도 보듯이 이제 우리가 우울증이라든가 불안증을 낮춰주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해요.
음.
비타민 B12 같이 코발라민 같은 경우는 채식주의자들한테 제일 많이 부족되는 영양소, 왜냐하면 그번이 동물성 식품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했었는데, 이 비타민 B12가 피로도라든가 또는 우울감 이런 거하고 굉장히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비타민 B complex는 수험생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꼭 필요한 영양제고 그다음에 비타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아, 그러니까 그 만성 피로의 근본부터 잡겠다.
그렇죠. 예.
음.
왜냐하면 에너지 대사를 돌리기 때문에 훨씬 더 좋고요. 특히 비타민 B3 같은 경우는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 흐름을 좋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혈액이 영양소하고 산소를 공급해 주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활기차게 일을 할 수 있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이건 어느 시간대에 먹는 게 좋을까요?
보통 비타민 B complex는 에너지, 신진대사를 증진시키기 때문에 자기 전에 <laughs> 드시면 잠이 잘 안 와요.
어?
예, 그렇기 때문에 보통 아침이나 점심 때 드시면 좋겠고요.
네.
식후보다는 식전에. 왜냐하면 이게 수용성이기 때문에 다 녹아서 함께 음식하고 섭취하면 기능을 제대로 잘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식전에 공복일 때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제가 박사님의 금쪽이로서 이럴 때도 어?
<laughs> 네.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다음날 시험이에요. 그러면 내가 좀 벼락치기를 해야겠어. 이거 저녁에 먹고 이걸 막 이렇게 하고 다음날 이렇게 막 하고 막 이렇게 올 수 있지 않을까요?
벼락치기. 예. 예. <laughs> 아니. 비타민 B complex는 내일 내가 시험을 봐야 되겠다. 그래서 저녁에 먹고 하는 건 이제 신진대사를 돌려서 이제 에너지를 내줄 수는 있지만 주의하실 점은 뭐냐 하면 미리 한번 좀 드셔보셔야 돼요. 비타민 B3 같은 경우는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막 갑자기 열이 확 올라가다가 메스꺼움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시험인데 오늘 비타민 B를 먹으면 에너지가 생긴대, 그렇게 해서 드시면 안 돼요.
네. 어,
또 이제 비타민 B 같은 경우 활성형과 비활성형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활성형 비타민이 훨씬 더 흡수율이 좋고, 그다음에 체내 이용성이 좋고, 그다음에 한번 먹었을 때 이 몸속에서 지속 가능한 것들이 훨씬 더 길게 되어 있는데, 보통 비활성형으로 먹은 경우 간에서 이게 활성형으로 전환되는데 내가 간이 좀 안 좋은 사람이다, 그런 경우에는 활성형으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음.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활성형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티아민 같은 경우도 벤포티아민으로 이런 식으로 비타민 B 시리즈가 활성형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예.
네. 그러면 이건 누가 봐도 눈에 좋은 영양제인데 이건 어떤가요? <laughs>
<laughs> 시험 공부를 할 때 일단 눈으로 들어가고 그다음 머리에서 생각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눈을 계속 이제 뜨고 있어야 되는데 눈이 뻑뻑하다, 안구 건조증, 컴퓨터라던가 태블릿으로 또 공부하신 분들은 또 블루 라이트 때문에 또 눈이 피로하다, 또 그게 심해지면 황반변성 같은 것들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눈 영양제를 드셔야 되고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드시면 좋겠지만 그게 충분한 시간이 안 돼서 준비할 시간이 없거나 그랬을 때 이제 영양제로 드시는데, 그럴 때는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항산화제를 먼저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항산화 중에서도 항산화력이 높은 빌베리.
네.
빌베리는 오, 똑똑해요.
야생 블루베리.
<laughs> 네. 예, 빌베리는 블루베리의 야생종이에요. 그래서 원래 북유럽 쪽에서 이제 원산지인데요. 빌베리는 블루베리보다 좀 작고요. 색도 더 진한데 블루베리의 5배의 안토시아닌을 가지고 있어요.
네.
빌베리에는요, 탄닌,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을 함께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비타민 A나 B나, 그 다음에 비타민 C, 그 다음에 E, 그 다음에 칼륨, 칼슘 이런 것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눈 건강뿐만 아니라 심장질환, 그 다음에 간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또 까먹으시면 안 되는 게 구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copper.
구리요.
네, copper가 부족했을 때는 시력 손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함께 들어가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눈을 많이 혹사당하는 그런 상황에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수험생분들한테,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기억력이죠.
그럼요.
예, 외웠는데 돌아서면 까먹는 <laughs> 이런 상태가 되면 정말 <laughs> 그 언제적 얘기인데 <laughs> 땡!
제일 중요하죠. 저 진짜 책 찢어서 먹을 거예요.
그런데 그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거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제 생각에는 오메가3를 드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오메가3에는 아시다시피 이 DHA하고 EPA 성분이 있어요.
네.
근데 DHA 같은 경우는 우리의 두뇌 활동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EPA 같은 경우는 혈전을 녹여주고 그다음에 혈액 흐름을 좋게 해주고 염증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메가3를 수험생분들이 그냥 계속 이렇게 드시면 우리가 두뇌 활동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박사님, 저는 <laughs> 시험 공부할 때 뭐 조금만 스트레스 받아도 화장실 뛰어가고 위 아프고 막 이랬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것도 어떻게 관리가 될까요?
유나 PD님처럼 이렇게 과민성으로 또 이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장의 활동이 좀 이렇게 약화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음식을 조금 조금 먹거나 아니면 계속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있어서 장이 움직이지 않아서 변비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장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몸에 독소가 되게 많이 쌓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면역력이 떨어져요. 그럴 때는 프로바이오틱, 그 다음에 식이섬유소를 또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되는 건데, 일단은 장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의 70에서 80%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 몸에 나쁜 균들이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확 떨어지거든요.
음. 네.
그러면 시험도 얼마 안 남았는데 막 여기저기 아프고 몸살 나고 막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내 면역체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장 건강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을 권장해 드리고, 그다음 프로바이오틱과 함께 먹으면 좋은 프리바이오틱, 식이섬유소 많은 것들을 좀 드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영양제를 알아봤는데요.
네.
근데 사실 영양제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평소에 식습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수험생들은 위장 기능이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부드럽고 소화되기 쉬운 음식을 좀 드셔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단백질은 꼭 필요해요.
음.
왜냐하면 단백질이 우리 몸의 피로 회복을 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돼지고기라던가 닭고기, 그리고 등푸른 생선 아시죠?
네. 네.
오메가3 거기도 있는 거.
그럼요.
예, 그리고 또 미역이나 해조류 같은 경우는 요오드가 있기 때문에 그 갑상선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요, 에너지를 잘 boosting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게 식이섬유도 많잖아요.
네.
디톡스 해주는 기능도 있고, 그래서 미역이나 해조류 같은 것들도 많이 드시면 좋겠고요.
음.
그다음 우리 뇌하고 비슷하게 생긴 호두, <laughs> 견과류도 항상 우리 몸에 되게 좋고요.
호두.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드시면 지방이 많아서 살이 찌시니까 항상 조금 이렇게 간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드시면 좋겠고요.
음.
그 다음에 또 부드러운 영양식으로는 이제 달걀이라던가 두부 같은 것들도 상용하시면 좋겠고, 야채와 과일은 언제든지 좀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박사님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시험 공부는 언제나 자기와의 싸움이고요. 자기가 자신을 믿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그 고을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요. 내가 이걸 이룰 것이라고 나 스스로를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잘 챙겨서 드시고요. 마음 챙김 잘 하시면서 꼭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